여러분, 진짜 부자와 가짜 부자의 차이를 아시나요? 이천십구 년 실리콘밸리의 한 억만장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통장에 백억이 있어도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돈 걱정을 한다. 왜냐하면 이 돈을 언젠가는 다 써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다. 하지만 정말 놀라운 건 그보다 훨씬 적은 돈을 가진 사람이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나는 오십억만 있어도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다. 이 차이가 뭘까요? 바로 돈이 일하는 방식을 이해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해봅시다. 십억 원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돈을 미국 주식시장에 넣어두면 역사적으로 연평균 십 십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어요. 계산기를 두드려 볼까요? 십억의 십 퍼센트는 일억 원입니다. 놀라운 건 이겁니다. 원금 십억에는 손도 대지 않고 매년 일억 원씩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현상이 벌어집니다. 과연 일 년에 일억 원을 깔끔하게 다 쓸 수 있을까요? 매월 팔백삼십삼만 원, 매일 이십칠만 원씩 써야 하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죠? 만약 그 해에 오천만 원만 쓰고 오천만 원이 남았다면 그 돈은 자동으로 원금에 합쳐져서 다음 해에는 더 큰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무서운 힘이에요. 상황이 더 극적으로 바뀌는 건 이십억부터입니다. 연 십 퍼센트 수익으로 이억 원이 들어오는데 일 년에 이억 원을 쓴다는 게 얼마나 비현실적인지 한번 계산해 보세요. 매월 천육백만 원, 매일 오십오만 원을 써야 합니다. 매일 오십오만 원을 의미 있게 쓸 수 있나요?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고 명품 하나씩 사고 좋은 호텔에 머물러도 매일 이 금액을 소비하기란 정말 어려워요. 그렇다면 오십억은 어떨까요? 매년 오억 원의 수익이 생기는데 이건 매일 백삼십칠만 원을 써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시점에서 돈을 다 쓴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극적인 시나리오를 한번 상상해 봅시다. 테슬라 같은 성장주에 투자한 사람들의 이야기 말이에요. 이천이십 년 초 한 투자자가 테슬라에 십억을 투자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 그게 뭔 돈이 돼? 라며 비웃었죠. 하지만 몇 년 사이 테슬라는 연평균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연 사십 퍼센트 수익률이 뭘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십억 원이 매년 사억 원씩 벌어다 준다는 겁니다. 이미 이 시점에서 게임이 끝났어요. 아무리 사치스럽게 살아도 사억 원을 일 년에 다 쓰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들은 테슬라가 이천삼십 년경부터는 배당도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하고 있어요. 상상해보세요. 주가 상승으로 돈이 불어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가만히 있어도 배당금이 계좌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 순간이 바로 진정한 돈의 승리입니다. 당신이 뭘 하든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돈이 알아서 불어나는 상황. 더 이상 돈에 대해 걱정할 이유가 완전히 사라지는 순간이죠. 실제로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 기간은 영원이다. 왜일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의 힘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기 때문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한 투자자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미국 주식을 계속 샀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미쳤다고 했죠. 하지만 십오 년이 지난 지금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의 나에게 고맙다. 덕분에 지금은 돈이 나를 위해 일한다. 바로 이겁니다. 경제적 자유란 단순히 많은 돈을 갖는 게 아닙니다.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게 만드는 것, 그래서 더 이상 돈을 위해 일할 필요가 없게 되는 상태입니다. 당신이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휴가를 떠나 있는 동안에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동안에도 돈이 계속해서 벌려주는 상황. 이게 바로 진정한 경제적 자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어야 부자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야 한다는 걸 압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연봉 십억을 받는 고소득자보다 오억 상당의 자산을 제대로 투자한 사람이 실제로는 더 여유로운 삶을 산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고소득자는 일을 멈추면 수입이 끊기지만 투자자는 잠들어도 돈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결국 경제적 자유는 얼마나 많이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효율적으로 돈이 일하게 만드느냐의 문제입니다. 당신의 돈이 당신보다 더 열심히 일하는 날, 그날이 바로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맛보는 순간일 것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돈의 노예가 아닌 돈의 주인이 되는 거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작은 금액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것, 그리고 시간의 힘을 믿는 것입니다. 복리의 마법은 기다리는 자에게만 그 진가를 보여주니까요.